삼월 팔일 화요일 사순절 육 일차 이 죄인을 부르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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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에서 삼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 중 이 장 십칠 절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왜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오셨을까요? 깊은 묵상입니다. 좋은 병원이 되려면 그 병원에 가면 병이 잘 낫는다는 소문이 나야 합니다. 그래서 좋다고 소문난 병원에 많은 환자들이 모이는 것처럼 좋은 교회에는 많은 죄인들이 모입니다. 교회는 영적으로 병든 사람들의 클리닉입니다. 그러나 사람마다 병이 고쳐지는 시간은 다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사람도 있고 빨리 낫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종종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면서 죄가 다 없어진 것처럼 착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나가시다가 세리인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보시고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레위가 하나님을 믿고 변화되면 얼마나 놀랍게 쓰임받을 수 있을까 하는 가능성을 보셨습니다. 레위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제자가 된 후에 그는 백팔십 도 바뀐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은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셔서 우리가 참 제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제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실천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상처를 준 사람을 생각해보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를 구해봅시다. 사랑합니다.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